자기의 회복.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기의 생명 주셨네. 스스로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능력, 자유롭게 하나님과 이웃 사랑하는 권리, 하나님 주신 생명을 누리며 살게 하셨네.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 형상 주셨네. 하나님 형상 주셔서 하나님과 교제토록, 하나님 사랑을 받고 하나님 사랑하도록, 하나님 사랑을 누리며 이웃과 나누도록. 자기 회복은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 이기적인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자기 우상이 십자가에 깨어져 부서져야 원래 자기로 회복되는 변화를 경험하리. 인간이 범죄함으로 자기의 생명 잃었네. 하나님과 이웃의 사랑의 관계가 깨지고 사단이 던져주는 달콤한 말에 미혹을 받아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이 생겼네. 인간 타락은 하나님 중심에서 자기 중심, 자기의 이기심이 하나님 관계를 파괴했네. 자기의 이기심이 인간관계도 파괴했네. 자기가 자기 우상이 되고 주인이 되었네. 자기 회복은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 이기적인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자기 우상이 십자가에 깨어져 부서져야 원래 자기로 회복되는 변화를 경험하리.